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멘.
새해 복 많이들 받으세요. 인사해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신년에 우리 오메가 선교회 처음 만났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잠깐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2021년도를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이제 22년도 신년을 맞아 새해를 맞아 우리 오메가 선교회 화요기도회로 모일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밤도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셔서 성령님의 강력한 은혜 가운데 우리 오메가 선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들을 아름답게 이루어 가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모인 우리 사랑하는 귀한 동역자들 모두 위에 하나님이 새일의 모든 일들을 열어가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무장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 봅니다. 여호수아 4장입니다. 여호수아 4장 우리 21절부터 24절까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4장 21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들의 올해의 기도의 제목과 비전은 무엇입니까? 저는 그동안에 시편 107편을 가지고 한 6번에 걸쳐서 그 끔찍한 질병이나 그 잔혹한 폭풍이나 또 광야나 거주할 성읍이나 또 여호와를 찬양해서 찬양으로 끝나는 부분으로 설교를 한 6, 7편을 했어요. 그런데 신년이다 보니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올해의 기대치를 가지고 목표를 정하고 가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호수아 4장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새해에 어떻게 할 것인가. 근데 이제 제 목표는 부흥을 갈망하는 새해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침체되어져 있는데 먼저는 우리가 우리의 심령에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야 되고 우리의 심령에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면 그걸 통해서 우리의 육적인 모든 것들도 이김의 역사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빛으로 우리 모두에게 비춰주고 있잖아요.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신 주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께, 성령님께 우리는 모두 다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감사함으로 나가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인가? 복 있는 사람들이라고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어떤 사람이다? 복 있는 사람이다.
아멘.
그래서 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고 또 그 믿는 것만큼의 올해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일까? 이것을 우리가 먼저 인식하자는 거예요. 요즘에 교회가 부흥됩니까? 사업장이 요즘에 흥황해집니까? 모두가 힘들다 죽겠다 하는 상황이죠. 그죠? 그런데 어떻게 지금 부흥을 갈망하는 새해로 우리가 나갈 것인가? 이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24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아멘이죠.
아멘.
누구 손이 강해서 우리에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손이 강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들 성령의 충만함을 왜 받아야 됩니까? 우리가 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께서 주신 그 생명의 역사를 우리 안에서 날마다 어때요? 증거가 되어지는 삶을 살아야 되니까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고서는 우리가 힘 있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생명의 역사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누구세요? 생명 주시러 오셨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그래 오늘날 교회에 닥친 큰 난제도 또 신앙을 고백한다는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도 부흥이 존재한다는 사실과 부흥을 갈망해야 된다는 사실을 확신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부흥을 갈망해야 되는가? 여호와의 손이 강하시기 때문이다. 24절의 말씀과 같이. 여기서 여호와의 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호와의 성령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말씀하고 있으니까 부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물붓듯 부어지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올해 사모해야 될 것은 성령의 능력을 사모해야 된다. 하나님의 여호와의 손이 나를 강하게 하실 것을 믿어야 된다. 그분의 손이 강하시고 능하시니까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요단의 물을 어떻게 했어요? 막았잖아요. 막으시고 건너게 하셨잖아요. 이 일이 어떻다고요? 오늘 지금 23절의 말씀해 보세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앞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신가 같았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요단에서 행하신 일이 그 전에 홍해에서 행하신 일과 어떻다? 똑같다. 이렇게 본문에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는데 이것은 우리에게 특별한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다. 이 요단물을 마르게 하셨다. 이렇게 하셨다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냐? 우리로 하여금 어때요? 부흥이라는 역사. 신앙의 부흥이라는 이 비상한 일을 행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일어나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 신앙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야만이 우리가 영향력을 끼쳐서 정말 주변의 사람들이 힘이 들어도 신앙의 부흥을 통해서 이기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죠? 그래서 예수 이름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기이하고 신기한 일을 행하셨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또 애굽에서 어떻게 건지셨어요? 홍해를 가르시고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시고 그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고 요단강 저편에 약속된 가나안 땅이 있었는데 그들은 그것을 바라보고 그곳을 갈망했잖아요. 왜? 그곳은 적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축복의 땅 가나안과 광야와 얼마나 큰 대조를 이룹니까? 여러분들과 저의 마음은 어때요? 우리의 신앙의 이 영적인 상태는 어때요? 어떤 때는 광야가 됐다가 어떤 때는 옥토가 됐다. 그렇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기분에 따라, 환경에 따라. 그런데 그것을 다 이길 수 있는 것이 뭐예요? 신앙의 부흥입니다.
아멘.
신앙의 부흥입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우리가 그 문제에 어떻게 그 강을 건널 수 있는가? 그 대답은 바로 하나님께서 요단의 물을 가르셨다는 것. 그래서 그들이 건넜다는 것. 그러니까 이 문제의 해결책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의지하시고 믿고 신뢰하시는 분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올해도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광야가 아닌 가나안의 이러한 신앙의 부흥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 안에서 나아가게 하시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어때요? 제사장들에게 법궤를 메고 그 선 자리에서 12돌을 취하라. 그 12돌을 취하여서 그것을 길갈에 세우더라 그랬죠. 어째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었듯이 본문에서 읽었듯이 길갈에 세우던 이 12돌을 기념하는 것인데 이 12돌을 기념하는 사건은 너무나도 우리가 괄목할 만한 사건들이죠. 왜? 이 두 사건이 홍해와 요단의 사건이 건넌 사건이 너무나 특별한 사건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일이 하나님 안에서는 특별한 일이 아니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때요? 특별한 일이죠. 그런데 이걸 우리가 알고 우리로서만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외적으로 외증에 뭐가 있어야 돼요? 증거가 있어야 돼요. 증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외증에 그 표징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상기시킬 필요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이 부흥은 무엇을 뜻합니까? 이렇게 우리가 반문할 수가 있다는 거죠. 바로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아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영원토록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본성을 너무나도 잘 아세요. 얼마나 우리가 쉽게 잊어버리는가. 하나님은 그토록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념할 만한 이러한 사건을 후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때요? 그들의 생각과 의식 속에 망각되고 지워질 수가 있어서 하나님은 그렇게 기념비를 세우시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컸습니까? 우리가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그 찬양 있죠. 여러분들이 하루를 마치면서 여러분들이 감사 하루를 살아왔던 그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말 기재를 하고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일을 이루셨는지를 여러분들 아시죠. 그런데 어때요? 그렇게 많은 일들을 이루신 것에 우리가 얼마만큼 감사하고 갑니까? 현재 처한 환경 속에서 어려우면은 그 어려움이 하나님에게 불만과 불평이 되지는 않느냐고요. 우리가 불순종이 되지는 않느냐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죄성이 우리에게 쉽게 잊어버리게 하고 우리를 무디게 만들고, 그렇죠. 우리를 그렇게 모든 것들을 정말 망각하게 만드는 생각의 기능을 마비시켜버리고 기억을 흐리게 만드는 이러한 죄성의 인간의 본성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놀라운 파노라마를 이렇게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길갈에 12돌을 취해서 길갈의 기념비를 세우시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또 예를 들어서요, 성만찬은 왜 합니까? 성만찬. 그 성만찬 역시 그렇죠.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그 치욕스럽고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을 취하시고, 그러고 우리에게 뭐를 주셨어요? 생명을 주셨잖아요. 구원의 역사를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만찬을 대할 때는 예수님의 그 살과 피를 대하죠. 그 몸과 피를 대하잖아요. 그것도 우리에게 무엇이 되는 거예요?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주님께서 친히 성례를 제정하시고 명하시면서 함께 모여서 떡을 떼고 포도주를 마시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길갈의 돌을 세운 것도 바로 이런 이유의 것인데, 이렇게 깊은 영적인 무기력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당하기 때문에 객관적으로는 이 기념물들이 뭐예요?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정말 학암하시고 우리의 무기력함과 우둔함을 아시고 하나님의 능력 있는 이 행사와 역사를 기념할 만한 이러한 외적인 표징을 주셨다는 거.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제는 이 부흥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부흥의 이 문제는 뭡니까? 역사이지 이론이 아니라는 거죠. 사실이지 이건 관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떡과 포도주가 무엇을 말하느냐? 이것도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니 모든 것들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사실을 의미하는데 요단을 마르게 하시고 건너게 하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이렇게 이적적인 이러한 방법도 어때요? 사실을 뜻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죠?
아멘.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믿죠?
아멘.
믿기 때문에 그 사실이 우리에게 뭘로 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로 그대로 주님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부흥의 역사를 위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부흥을 생각하면 말씀이 어디에가 기억나십니까? 사도행전 2장이 기억나시죠? 오순절의 사건. 우리가 오늘 왜 모였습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말 그 오순절의 사건, 사도행전 2장의 그 사건에서도 하나님께서 거기에 모여서 그 사람들이 기도했을 때 그 효과가 어떻게 나타났어요? 아주 영적인 것을 의식하면서 어떻게 되었어요? 성령이 그들의 마음을 밝히셨다는 거예요. 총을 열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그들이 능력을 느끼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올해 여러분들이 신앙의 부흥, 내 삶 속에 내 장래에 모든 것들을 부흥으로 가야 되겠다. 이러한 부흥을 갈망한다면 여러분들 새해 첫 주부터 우리가 무엇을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목표. 그 목표를 뭘로 세울 거예요? 기도요, 기도.
아멘.
말씀과 기도요.
아멘.
기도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습관과 같이 하라 그랬죠. 습관과 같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말씀 읽는 일, 기도하는 일로 우리가 나아가야만이 이 오순절의 사건처럼 사도행전 2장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갑자기 임하는데 그 갑자기 임하는 것이 성경 읽을 때, 기도할 때, 이럴 때 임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6장 5절에 어떻게 말했어요? 화로다. 나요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이사야에게 누가 나타나셨어요? 하나님의 영이 나타나셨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부정하다고 고백하면서 자기가 이제 망하게 됐다. 왜? 왕을 뵈었으니까, 하나님을 뵈었으니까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이사야 선지자가 그렇게 고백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거룩과 위엄과 영광을 인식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일에, 말씀 읽는 일에 정말 할애해야 합니다. 할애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을 경외함과 거룩한 두려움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과 거룩과 완전한 정결함을 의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정말 필연적으로 우리가 부족한 부분들, 잘못된 부분들 하나님 앞에 죄의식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회개하면서 나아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거룩, 내 자신의 전적인 죄악성과 곤고함, 자기 자신의 무가치함, 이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전에는 내가 대단한 사람처럼 행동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그 경외심을 가지고 두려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면서 나아가신다면 여러분들 안에서 어떤 고백들이 나올 것 같아요? 나의 전적인 무능함을 고백하게 됩니다. 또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우선적으로 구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분명한 관점이 주 예수 그리스도, 특히 십자가에서 그의 그 죽으심의 분명한 관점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알게 하시면서 이제 내가 모든 죄를 다 해결받았고 나는 하나님의 의인이라고 인치신 그러한 은혜 속에서 어떻게 되어져요? 함께 주님과 함께 힘을 내면서 죄 용서 받았고 죄사함 다 받았고 이제는 나에게 무엇이 찾아옵니까? 기쁨과 감사가 찾아오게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는 그 사랑에 어때요? 힘이 나겠죠.
그 사랑에 감격해서 어쩔 줄을 모르겠죠. 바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찬미하는 일에 정신을 몰두하게 되겠지요. 이제 이렇게 되어질 때 우리를 사로잡는 것이 바로 뭡니까? 바로 우리를 사로잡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강권하여 가시는 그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사로잡아 가실 거고, 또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에게는 이 부흥의 역사의 위대한 특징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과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이 오순절의 그 다락방의 사건이 그들이 기도할 때 금방 멈추지 않았어요. 전심을 다해서 아주 하나님 앞에 오랜 시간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나중에는 자기네들이 새술에 취한 것을 보면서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이렇게들 고백했잖아요. 오늘 또 이 자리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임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전체 상황을 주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우리의 모든 삶에 충만하게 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면서 그분을 신뢰하시면서 확신을 가지시면서 이제 부흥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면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될 때 우리 안에 이러한 부흥이라는 그 역사가 하나님의 그러한 땅 위에서 임한 하늘의 날들을 다 뜻하기 때문에 이 돌들이 무슨 뜻인가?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였다는 것. 여러분들 올해 2022년도를 보내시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올 한 해 동안에 얼마나 큰 역사를 이루셨나. 그래서 내가 길갈에 이 기념비의 돌을 세운 것 같이 내 심령의 신비에 하나님의 기념비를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되어질 때 여러분들에게 올 한 해는 얼마나 값진 해가 될 것인가. 코로나요? 그것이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런 것에 조금이라도 우리가 주눅이 들면 들수록 우리는 그걸로 더 옥죄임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시편 107편의 말씀을 가지고 제가 6, 7편을 설교를 하면서 끔찍한 질병이라는 게 코로나다. 근데 코로나19인데 그 코로나19보다도 그것을 박차지를 못하는 우리의 죽은 심령이 더 끔찍한 질병이다. 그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왜? 저를 통해서. 저를 보고. 전도도 하지 말래요. 요즘 같은데 무슨 전도를 하냐요. 제가 화장지하고 그 마스크하고 전도를 하려고 그걸 계획을 다 잡았더니 전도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요즘에 무슨 전도를 하냐는 거예요. 누가 오면 코로나 걸려서 교회 들어오면 큰일 난다고 교회 문 닫고 예배 드리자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큰 교회에서는 QR 안 하면 못 들어간대요. 자기네 교회는 아니면 못 들어오게 한대요. 지금 무섭습니다. 그게 다 뭐예요? 사단의 계략에 우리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같이 지금 춤추는 거예요. 춤추는 거.
지금 코로나19가 감기나 다름없대잖아요. 얼마나 똑똑하신 분들이 연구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여러분들 독감 주사, 감기 이런 거 무서워하면 안 돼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무서운 것은 내 심령이, 내 영적인 상태가 정말 코로나19에 내가 옥죄를 당해가지고 거기에 족쇄가 쥐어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느냐, 이게 우리에게 끔찍한 질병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아니면 어쩔 수 없고 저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에게 올 한 해에 여러분들의 이 심령의 신비에 과연 이 길갈에 세웠던 이 돌들의 이러한 기념비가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무던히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내가 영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영적인 부흥과 더불어서 내 주변의 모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의 시간을 할애할 것.
아멘.
시간이 되어지는 대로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을 물을 것. 성령의 감동 주시는 대로 바로바로 순종할 것.
아멘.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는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무한대로 퍼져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부흥 없다? 그건 누가 말이에요? 사단과 마씨가 하는 말이에요. 사시마시가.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사시마시 좋아하는 것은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24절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우리 시작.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강하신 손, 능하신 손, 그 강하고 능하신 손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부흥의 역사를 이루고 나갈 때 누가 영광을 받으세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세요. 우리가 누구를 경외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아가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의 이 부흥의 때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이제 교회 안에서나 여러분들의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 안에서나 사역지 안에서나 그 역사하시는 성령의 주도적인 사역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한량없는 풍성한 그러한 생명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서 이제 우리는 우리 속에 그 열기가 무엇인가, 우리도 그것을 좀 알기를 원하면서 사모하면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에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소원을 가지고 느끼시고 그 소원을 가지고 느끼시는 것만큼의 하나님 앞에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하면서 위대한 구원을 이루기를 원하시면서 간청하면서 나아가신다면 그 부흥의 때가 언제 오느냐? 바로 부흥의 때는 긴급하게 기도할 때 온다.
긴급하게 기도할 때 온다.
아멘.
올해도 우리가 이 부흥을 위해서 갈망하면서 모든 문제 해결받을 뿐만 아니라 올해 어떤 해가 되어져야 된다? 축복의 해가 되어져야 된다.
아멘.
어떤 해가 되어져야 된다? 응답의 해가 되어져야 된다.
아멘.
어떤 해가 되어야 된다? 넉넉히 승리하는 해가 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이는 땅의 모든 백성으로 여호와의 손이 강하고 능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영원토록 경외하게 하려 하시는 이러한 은혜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받으셔서 누리시고 나누시고 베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